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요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부옇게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 다른 지역, 그러니까 동면에 심은 옥수수밭 구경을 시켜드리려고 했었는데요. 다른 일이 있어서 어제 촬영을 못했습니다. 시간을 내서 곧 옥수수밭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당에서 영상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제 보여드린 옥수수밭에 가서 다시 옥수수 관련 이야기를 잠시 해볼까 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옥수수밭의 옥수수들은 상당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만큼 자라기까지 긴 시간이 필요한데요. 지금 보시는 이 옥수수밭보다 조금 더 일찍 심은 그 동면 사면리 쪽의 옥수수는 제 키를 훌쩍 넘은 것도 있습니다. 그쪽에는 옥수수 꽃이 피어 있거나 아니면은 옥수수 수염이 붙은 그런 경작지도 있습니다. 물론 옥수수를 일찍 심어서 일찍 수확을 하는 것도 좋은데요. 기후가 너무 찰 때는 어린 모종이 심었을 때 냉해를 입어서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쪽 지역은 산자락 아래 자리를 하고 있어서 늦게 심었습니다. 동면 사면리 쪽에 심어져 있는 것은 온화한 지역이고 양지편에 있어서 4월 20일 날 이제 모종으로 심었습니다. 그쪽에 옥수수는 이제 일찍 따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재배 환경 그리고 일기에 따라서 다소 차이는 있지만은 7월 약 15일에서 20일 전후에서 첫 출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고 있는데, 단지 예상을 할 뿐이지 그 상황 변화는 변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동면 지역에 제일 먼저 심은 것은 제 키의 높이보다 아마 더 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좀 작은 것도 있지만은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머지않아서 옥수수 수염이 붙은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겠는데요. 옥수수는 좀 일찍 심는 경우와 늦게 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른 봄에 심는 경우도 있지만은 초가을에 심어서 또 가을로 접어들었을 때 수확을 하는 그런 늦은 가을 옥수수가 있습니다. 올해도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농산물 홍천 찰옥수수는 기본 포장 30개, 50개 등으로 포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게 되겠는데요. 예전에는 가족의 수가 많기 때문에 주문하시는 옥수수 포장 수가 꽤 많았었습니다. 어떤 집에서는 몇백 개씩 주문하실 때도 있었고, 그렇지만은 이제 점진적으로 가면서 30개, 50개 포장으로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가족의 수가 많이 줄어들고 또 복잡한 일상생활을 하다 보니까 직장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와서 옥수수를 손질을 해서 삶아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옥수수 수량을 많이 주문하는 그런 가정이 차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천 지역에서도 옥수수 재배 면적을 많이 줄이고 다른 작물로 전환을 한 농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홍천 esinsun 농장에서는 줄이고 줄이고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주문하시는 옥수수 양이 있기 때문에 올해도 미흑찰 옥수수와 미백 2호 홍천찰 옥수수를 심어서 예약을 받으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미흑찰 옥수수 재배구역의 옥수수들은 이제 머지않아서 제 가슴 높이 이상으로 자라게 되고 또 출수기를 맞아서 옥수수 꽃대가 아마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의 옥수수밭 그 모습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올해 다른 해보다 좀 옥수수를 늦게 심었습니다. 일찍 심었더라면 옥수수 모종이 아마 많이 얼어 죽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면 지역에서 재배가 되고 있는 미백 2호 찰옥수수는 이곳보다 좀 온화한 지역에 있어서 성장이 좀 빠르긴 한데 또 파종 시기를 또 놓쳐가지고 좀 거기도 지금 보시는 이 옥수수보다 키가 또 더 작고 출수기가 또 늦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8월 중하순이 돼야 그쪽에 심어진 미백 2호 찰옥수수는 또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 옥수수밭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해마다 홍천찰옥수수를 구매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